자, 반갑습니다 여러분들. 오늘도 테드입니다. 레렌 로리 23,000원에 구입하신 분들도 계시고, 아유 이거 목이 이거 팔인가 목인가 이거 아니신 분들도 계신데, 지금 제가 써본 결과 역시 제 예상이 맞았다. 특히 지금 제가 좋아하는 하이스트 모드에서 이걸 몇 번 써봤는데 여러분들 딜 폭격기가 등장했습니다. 와, 기존의 척도 하이스트 특히 일자형 맵이나 이런 맵에서 좀 사기적인 모습을 보여줬는데, 특히 이 레리엔 로리 이 스타파워 지원 프로토콜 이거 미쳤습니다 진짜. <laughs> 진짜 개사기 중에 지금 개사기가 등장을 했고, 다른 맵에서도 제가 테스트를 좀 더 해봐야겠지만 이 하이스트에서 금고를 때리기에 최적화된 스타파워 그리고 brawler인 것 같습니다. 특정 맵에서. 자, 그래서 오늘 이걸 좀 가볼 거고, 저희 레오님이랑 잡초님이랑 좀 도와주실 건데, 오늘 레렌 로리 딜 폭격기 제대로 한번 제가 하이스트에서 보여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아마 이거 구입 안 하신 분들은 아, 테드 영상 보고 구입할까? 아, 좀 땡기는데 이럴 가능성 2만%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죠. 렛츠 브롤! 자, 레렌 로리 한번 가보자고. 아, 이거 좀 재밌거든요. 빡팀 만났네. 픽이 좀 제대로인데. 일단 동선은 저는 우측을 갑니다. 자, 가보자고. 중앙에 몇 개 하나 넣어줘.
뿅, 뿅, 뿅.
배터리 한번 넣어주고, 하나 걸렸죠? 사이드에 사람이 없어. 사이드에 사람이 없어. 지금 레레로리 살짝 살았거든요. 이러면은 살짝 보세요. 지금 딜폭격 들어갑니다. 딜폭격 들어갑니다. 체력이 좀 없다. 그러면 살짝 채워주시고 딜폭격기 지렸고, 좋아요. 짜짜리 데미지 <laughs> 딜량 보이세요? 레레로리 한 번 더. 레레로리 한 번 더. 없으면 피 한번 살짝 채워주고. 아, 야. 나 안 좋아. 딜 폭격기야. 우! 순식간에 경기를 끝내버리는 클래스. 가젯으로 우리 소환수와 나를 피도 채워서 유지력도 플러스 돼주고 상대편이 나를 견제 안 하면 순식간에 터집니다 진짜. 이게 바로 폭격기. 700점 스무스하게 안착했고, 팽! 상대편이 지금 근접들의 여기 MG가 중앙에서 부시 먹어서 수비하는 역할을 좀 하거든요. 이거를 제가 간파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우측에 아마 팽이 올 것 같은데 살짝 던져줘 몇 개. 역시 예상대로 지렸다. 요거는 이제 팽을 어떻게 좀 뚫느냐가 관건이 될 것 같은데, 일단 궁극기부터 좀 채워야겠네요. 얘 컷. 그렇죠. 이러면은 미리 소환하고 좀 올려.
출동 준비.
라인 올려. 좋아요. 금고랑 겹쳐주면 오히려 thank you야. 아, 이건 조금 잠깐만, MG니까 살짝 붙어줘. 괜찮아. 까비 까비 까비. 많이 넣었네요. 가보자고. 애들 어디인지 모르니까 죽으면 허무하게 죽이면 안 됩니다 절대. 얘 죽어서 이미 죽어있고 슥 들어가고 불 궁극기 한번 쓸 텐데 이거는 무시하고, 좋아 많이 해 그런 거. 피 한번 채워주고. 나 안 될 텐데 이거 수비를 안 해. 이거를 나 폭격기인데 이거 수비를 안 해. 후! 한 대도 못 때렸어 우리 상자. <laughs> 미코를 여기서 꺼내. 건방지게. 여러분들 하이스트에서는 미코 하면 절대 안 됩니다. 물론 특정 맵에서는 가능하겠지만 파워리그 같은 데서 밴 픽이 되니까. 얘는 금고디를 넣을 수가 없는 구조의 brawler라서 의미가 없어요. 뭐 하세요?
이러면 나한테 뛸 가능성 2만 퍼센트인데 저 금고딜 넣으러 가는 거야? 하하, 이거 진짜 폭격기 한번 보여드려야겠구만. 하나, 둘, 세 방, 네 방, 다섯, 여섯, 일곱 방. <laughs> 이거 진짜 미안할 정도인데? 심슨! 뭐야? 얘네 던지는 팟이야? 밖에 나왔네요. 에드거 같은 거 조심해야 됩니다. 나한테 점프 떠서 나를 무조건 선으로 제거할 거기 때문에. 후후. 가보자고. 에드거가 100% 우측 방향으로 올 가능성이 2만 퍼센트입니다. 이쪽에 들어왔죠 벌써? 찰리야? 찰리 확인. 자, 이러면 중앙에서 스파이크와 찰리이기 때문에 동선 체크. 이거 불 들어오면 안 되는데 나 곤란한데 이러면은.
뒤로 물러서.
이러면 나 곤란. 불 들어오나요 이거? 아, 이거 나 점프 뛸 가능성 2만 퍼센트인데 이거 딜교한다고? 오케이. 딜교 나 폭격기인데? 딜교 나 이거 안 될 텐데 친구야. 에드거 불 안 돼 이제. <laughs> 자, 연승도 달성을 하고 있고 쭉쭉 달려가고 있습니다. 요거 이기면은 가볍게 초딱. 상대편 픽이 굉장히 좀 건방지네요. 원숭이 한 마리도 있고. 자, 이전 영상에서 언급을 드렸는지 모르겠는데 미코 하이스에서 진짜 웬만해서 파워리그 아니면은 픽하면 안 됩니다. 저 무쓸모 픽이라서 금고에 딜을 넣을 수가 없는 구조의 brawler거든요. 그러니까 에드거 조심해야 됩니다. 뛰는 거 이런 거 조심해야 돼. 에드거 무시하고 괜찮아요 지금. 자, 이러면은 슬쩍슬쩍 얘 살짝 무시해도 돼. 괜찮아 괜찮아. 라인 올립니다. 선수 이쪽으로 콜 해주고 좋아요 지금. 좋았죠? 에드거 겹쳐서 한번 잘랐고 한 대, 두 대, 세 대 나 있다. 너무 좋아. 하이스트를 좋아하는 저로서는 진짜 마음에 쏙 드는 애가 나왔어. 자, 이렇게 해서 가볍게 일단 초딱 완료. 아, 오늘 컨텐츠 제가 언제까지 할지 모르겠으면 연승 끊기면 제가 스탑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상대편도 오케이. 레렌 로리 이거 위험할 수도 있거든요. 이러면은 수비를 좀 잘해줘야 될 것 같은데 역시 저랑 비슷한 느낌으로 여기 에드가 있어서 얘를 좀 잘 잡아야 되는데 뛰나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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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보여주나 보여주나 에드가 보여주나 에드가 보여주나. 잠깐만, 이거 무빙 좀 잘 쳐야 되거든요. 좋았고 최대한 좀 살아야 돼 딜을. 그렇죠? 이거야. 한번 해주고 좋았죠? 최대한 무빙으로. 와, 기가 막힌다 진짜. 무빙으로 시작해주고. 와, 지렸네 진짜. 휴. 아니 미코가 왜 이렇게 많이 나오지? 이 미코가 나올 수 없는 픽인데? 쟤는 라인을 잡는 유지인데 결정적인 순간에 미코가 살아남아도 딜을 넣을 수 없는 구조의 brawler거든요. 왜 이렇게 미코가 많이 나오지? 이거는 좀 되게 예상 외인데? 한 명 잘렸고요 벌써. 자, 얘가 여기 있다는 거 에드가 들어갔다. 많이 들어가죠. 아, 잡았죠? 살짝 여유가 있어. 이제 100% 저한테 점프 뛸 거거든요. 이쯤? 한 대라도. 오케이. 자, 이러면은 나는 나 이거 살면 돼. 폭격기 한번 그거 가자. 에, 쫄. 상대 때려줘야지. 빨리빨리 쫄아. 그렇지. 한번 때려주고 지렸고. 원숭이 무시해. 원숭이 무시해. 이것만 금고만 때려. 금고만 때려. 되나요? 그렇죠. 미쳤습니다. <laughs> 와, 요거 빡게면 되겠다. 잠깐만, 로사에다가 불? 하하, 쉽지 않겠구만. 이쪽에 보통 위치를 하거든요. 지금 레레노리까지 있어서 아마 수비를 선으로 하고 좀 들어갈 것 같은 느낌인데, 예상? 다 들어갔죠 이거? 좋았어요. 이러면 레레노리 한번 인사이드 살짝 in circle 시켜주고. 괜찮아? 무기 바꿨네. 무기 많이 바꿔, 바꿔, 바꿔. 좋았어, 좋았어, 좋았어. 와, 까비, 까비. 좀 난전이어가지고 내가 정신을 못 차렸다. 지금 근데 분위기는 나쁜데 이거 그래도 방심하면 안 돼. 들어왔을 것 같은데 역시 들어왔네요. 조심 조심. 오케이. 불 궁극기 쓸 것 같은데 구도 자체가 좋아요. 자, 수비도 선수비를 좀 해야 될 것 같고. 좋았어요. 짜짜리 좋았다. 레레노리 레레노리 좋았다. 많이 때려 많이 때려. 그거 아니야. 여기 때려 여기 때려 여기 때려. 나를 견제를 안 하네 불이가. 이건 조금 오버됐는데 잠깐만, 나를 견제를 안 해 이거는. 지렸죠? 뒤에 오지게 넣었습니다 지금. 2%? 2% 마무리 안 되나 이거? 하이퍼 차지라 살짝 불안한데. 레레로리 잡아야 돼 이거. 레레로리 잡아야 되고 레레레로레로로. 오케이? 조심. 불이라 살짝 좀 불안한데 이거 아마 수비를 좀 같이 하려고 할 거거든요. 로사 로사 까비. 2% 이거 안 될 것 같은데 살짝 위험한데 지금? 야, 위험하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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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 위험하다. 아하, 느낌 안 나오는데 이거. 연패 이렇게 끊기나? 확실히 상대편도 지금 근접으로 몸으로 비비면서 레렌 로리로 딜을 하는 거 보셨죠? 이게 지금 연승이 저희가 끊겼는데 상대편 입장에서는 뭐 지금 레렌 로리아가 사기여가지고 이런 조합도 괜찮지만 탱커는 한 명 정도 바꾸면, 아, 우리 편이 지금 다 둘 다 9레벨이었구나. 어쨌든 까비 연승 끊겼습니다. 29연승 괜찮아 괜찮아. 확실히 트로피 조금 올랐다고 애들이 반응이 되네 확실히. 아, 아까 전에 죽었으면 안 되는데 내가 너무 나댔나? 딜할 때? 방금 전에 연패 끊긴 거 좀 아깝고. 근데 점수가 그렇게 높지 않아서 뭐 어차피 5연승 가는 거는 쉽기 때문에 괜찮습니다. 아, 스로잉 오케이. 다이너랑 발리 시대는 솔직히 얘 때문에 지금 좀 지난 것 같거든요 느낌상. 한 명 있을 것 같은데. 셸리 컷 좋았고, 이거 진이 무리하면 안 됩니다 다이너기 때문에. 살짝 좀 밀어주고, 저 킬로그 때문에 못 봤는데 안무빙 좋았죠? 이러면은 다이너가 살짝 뺄 수밖에 없어 구도상. 좋았고요. 이거 살짝 힐 한번 채워주고 때려 얘들아, 때려 때려 때려, 미친듯이 때려. 셸리 확인, 셸리 확인, 셸리 확인, 셸리 확인. 한번 채워주시고. 아! 셸리가 아니고 MG였어? 아씨, 아니 둘이 머리 묶어가지고 똑같이 생겨가지고 <laughs> 완전 망했네. 기다려주시고 셸리 확인, 셸리 확인, 셸리 확인, 셸리 확인, 셸리 확인.
그런 거 보여주시고. 이거 그냥 내보내면 이거 삽니다. 일단 살고. 최대한 좀 살아야 돼. 다이너 빠세 해주고요. 라인은 좋은데 지금 견제해주고 다이너만 못 들어오게. 어차피 다이너 아니면 지금 딜 넣을 구도가 안 나오거든요. 엠즈 무빙 좋다. 뭔데? 잠깐만. 자, 여기 살짝 끼고 들어가면은 오토 갈겨도 된다. 이렇게 오토 갈겨도 다 봤습니다. 기회 왔죠? 폭격기. 못 막아 이거. 좋았고 하이퍼차지. 와, 씨. <laughs> 왜 이렇게 아파? 쉘리야, 너 이거 되겠냐? 빼면은 이거 안 될 것 같은데? 무조건 벽 끼어야 되지 않나? 다이너마게 무빙 좋구요. 까비 11%인데 이게 안 되나? 우리가 엠즈랑 저게 너무 수비적인 픽, 아, 픽을 또 바꿨구나. 언제? 아, 이거 조금 곤란한데. 일단 다이너는 좀 잡아줘야 될 듯? 좋아요. 이게 우리가 이렇게 말릴 상황이 아닌데? 잠깐만, 앞쪽에 무빙. 그렇죠. 어이차 들어가고, 이거는 사실상 끝났다고 봐도 무방한데 생각보다 좀 고전했다. 아. 자, 요거 이기면 800점 안착할 것 같은데 조합을 대충 꾸려도 지금 너무 잘 된다. 그냥 제가 빡게임 하면은 빨리 딱까지는 그냥 칠 것 같거든요. 지금 연승 시스템도 있고. 그래서 굉장히 조금 하이스트 좋아하시고 throwing 좀 괜찮게 하시는 분들 추천드립니다. 괜찮아요 진짜. 잠깐만, 한 명이 안 보이는데? 에드거? 오케이. 에드거는 못 참지. 궁기 채웠어 지금. 자, 이러면은 요거 좀 조심해야 됩니다. 니타 잘라주다. 아, 기회가 왔어요. 완벽하게 하나, 둘, 셋. 쳐주. 좋았고 좀 빨리 썼다. 괜찮아, 괜찮아. 지금 괜찮아, 지금 괜찮아. 지금 잘하고 있어, 잘하고 있어. 잘하고 있어. 니타 이쯤, 니타 한번 궁 채워줘나. Thank you. 한 대만 때리면 되는데 니타 지금 체력 채우고 있을 거라서 뒤쪽 라인에 있을 거란 말이야. 아, 역시 확인. 이거는 좀 같이 때리는 방향으로 안 되나? 까비요. 야, 뭔데 많이 맞았다 우리 팀. 애들 조심해야 됩니다. 애들 죽이면 안 돼. 올라갈수록 애들이 컨트롤 좋기 때문에. 아, 끝났네요. 마무 의뢰. 후. 아, 좋아요. 연승 때문에 금방 올렸어. 진짜 제가 쇼츠 찍으려고 200점부터 진짜 한 1시간 좀 넘게 했나? 근데 벌써 800점이야. 자, 그래서 중간에 아쉽게도 탱커 조합을 만나면서 저희가 1패를 딱 했고 나머지는 전승이라고 보시면 됩니다. 기가 막히죠? 그래서 제가 추천해드리고 싶은 brawler이긴 한데 이게 제 성향에 좀 맞는 애여가지고 추천을 하는 것도 좀 없지 않아 있고, 이게 오픈형 맵에서는 좀 나오기 힘들거든요. 그리고 약간 브롤볼이나 좀 벽이 짜잘짜잘하게 있는 데는 throwing이 좋기는 한데 카운터를 먹으면은 그만큼 좀 성능 발휘하기가 또 힘들다는 단점이 있어서 맵을 좀 더 제가 테스트를 해보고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그래서 도와주신 두 분 감사드리고 오늘 영상 여기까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그리고 레리앤롤이 궁금한 거 있으면 댓글 남겨주시면은 제가 보고 답글 남겨드리는 시간도 갖도록 하고요. 오늘 영상 여기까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가시기 전 구독, 좋아요, 알림 설정 한 번씩만 부탁드리도록 하고 다음 영상에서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. 가볼게요. 패스!